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라북도 김제시 금구면에 있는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북도 김제시 금구면 청운리 GS칼텍스 전주물류센터와 한국삼공농업연구소 앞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지금 보시는 서전주 IC에서 김제시로 가는 콩쥐팥쥐로 도로의 불로 사거리에서 약 50여 미터 위치에 있는 지금 보시는 우측에서 약 130여 미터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지목은 밭이지만은 여러분께서는 이곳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건물이 바로 근접에 있는 청운 호도 농장의 그런 전원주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의 특징은 가장자리에 농어촌공사의 그러한 구거, 폐구거 토지가 접해져 있어서 여러분께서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고 적색 라인 안쪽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기며 청색 부분은 농어촌공사의 구거의 모습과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지금 가리키는 도로가 녹록길, 시멘트 포장도로의 녹록길, 청색 부분이 농어촌공사의 구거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로가 서전주시와 김제시 간의 콩쥐팥쥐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 콩쥐팥쥐로의 불로 교차로에서 약 50여 미터 위치에 있는 그러한 진입구가 되겠고 지금 이곳의 삼거리에서 바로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약 130여 미터 위치에 이 녹록길, 지금 시멘트 포장 마을 간습도로로 청운 호두농장길로 130여 미터 위치로 진입하시면 토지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본토지는 호남고속도로 서전주 IC에서 김제시청 쪽으로 이어지는 콩쥐팥쥐로 중간의 지점인 불노사거리에서 약 50여 미터 위치에서 우회전 130여 미터 거리인 현황도로에 접해져 있으며 주변에는 대원 로얄 승마클럽이 있는 청운호두농장 앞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 근접한 타인의 청운 호두농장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들은 지금 간습도로에, 지목상의 도로는 아니지만 간습도로의 현황도로에 개설된 그러한 주택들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생산 기반 정비사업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선의 끝자락에 설치되어 있는 농어촌공사 수절기의 모습과 구거에 개설된 녹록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으며 이곳의 농경은 주변의 주민들이 지금 농산물을 식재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고, 약간의 토지가 경사가 되어 있지만은 이곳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정사각형 형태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876제곱 265평, 지목은 전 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남향의 사각형이며 주변에 근접하여 전원주택 및 농장이 있어서 상하수도, 전기시설이 되어 있고 진입도로는 사유지지만은 기존 간습도로이기에 건축 및 진입하는 데는 하자가 없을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Deep in the shadows, I know
더불어 도면 중에 청색 부분은 농어촌공사 소유 구거로 되어 있는 폐부지로서 현재는 녹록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 건축시 건폐율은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 가능하지만 시 조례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Here in the shadows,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지, 펜션형 빌라 또는 휴양시설, 전원생활을 희망하시는 분은 최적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find a way.
교통편으로는 서전주 방향에서 김제시청 쪽으로 가는 콩쥐팥쥐로 불로 교차로를 지나 약 50m 지점에서 우회전, 약 130여 미터 지점의 농장, 호두농장 앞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급매가로 현장 주변 시세 평당 45만원 상당 가지만은 9,800만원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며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곳에 멋진 그러한 주택을 지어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
no more hate.